나 어떡해? 아니 애들 나 버리고 갔어? 어, 차는 다 두고 갔는데? 나 너무 무서워. 너무 외로워. 근데 루이빌 어디야? 여기? 아, 나 진짜. 애들아, 나 운전 못하는데 미안해, 늦어서. 아니, 나 길을 모르겠어. 지도 보면.
왼쪽에 큰 길로 빠져야 해.
아. 어? 이거 어떡해요? 나 대망 없어.
왼쪽에 바다가 옆에 붙어있는 큰 도로 다 북쪽으로.
히나 화이팅!
다 막혀있다. 아, 여기 왜 다 풀길인 거야? 진짜.
히나가 탄 차 생각보다 튼튼하니까 침착하고 천천히 가.
아니, 천천히 가고 있잖아! 천천히 가고 있잖아! 너무 천천히 가잖아!
곰팡인 버전 있을 것 같다.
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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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날씨가 안 좋아서 안 보여. 이거 억까잖아! 미니맵 보고 가고 있어. 제발 나도 노력하고 있어. 길러서. 어? 누구야? 누구세요? 누구세요?
히나야, 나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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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일로 와. 여기로 와, 여기로 와.
어제 왔는데 혹시 이분도 죽고 다시 태어났
나비야.
따라와, 나 따라와. 히나야, 오고 있어?
음. 타비야 같이 타면 안 돼?
만난다. 현재 나비야
타비야 같이.
이리 와, 나 따라와, 나 따라와.
으허헝크흑크크.
천천히 따라와, 천천히.
알았어.
어.
히나 진짜 울었어?
나비야. 나 너무 힘들어.
갑자기 답이요.
괜찮아?
음,
히나야, 여기 타고 갈래? 이리 와.
음,
히나는 해냈다.
야, 너 괜찮, 너 괜찮, 너 괜찮.
음.
왜 울었어? 왜 울었어?
무서웠어.
왜 울었어? 무서웠어? 울지마, 울지마. 나랑 가자.
음.
내가 길을 알아.
아니, 다 막혀 있어서.
가자, 가자. 어, 나 막혀 있어서.
열심히 갔는데 사람들이 지도 좀 보라 그러고 나 열심히 지도 봤는데.
어. 봤는데! 뭐라 그랬어, 너한테?
근데 진짜 잘했는데.
나 지도 열심히 봤어.
잘했어, 고생했어. 여기까지 온 게 장해, 아주.
고마워.
아, 탑이네.
너는 마치 사막에서 찾은 오아시스였어.
하던 히나 만.
내가 첫날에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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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누구야? 누구세요? 누구세요?
뭐야, 히나야?
아, 라고 해서 미안해. 너 목소리 듣고.
어?
한번 둘러보시죠.
그 둘러보면서
저희가 인테리어 시공해드렸거든요.
아, 선택 한번 하시고 조심 shift 누르고.
어? 누구야? 누구세요? 누구세요?
히나야, 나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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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 와. 여기로 와, 여기로 와.
왜 울었어? 무서워. 왜 울었어? 무서웠어? 나랑 가자. 내가 길을 알아.